자, 지금부터는요, 우리 바로 앱을 가지고 돈을 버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우리가 바로 앱을 깔 때 보시면 이 메인 화면에다가 이렇게 해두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자, 이걸 누르시고요. 자, 카톡. 자, 카톡이 이게 넘어갔죠? 넘어가서 내가 쓰지 않더라도 돈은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146원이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카톡. 자, 이래도 돈이 넘어가는 거고요. 자, 넘겨서 카톡. 그냥 하루 종일 일하셔도 돼요. <laughs> 돈을 버는 게. 자, 네이버 집에서 놀면서 돈 버는 방법. 그럼 네이버에 가서 집에서 놀면서 돈 버는 방법이 나와요. 유튜브 집에서 놀면서 돈 버는 방법. 자, 이래도 우리가 집에서 놀면서 돈 버는 방법이 나오는데, 자, 누르시고요. 소리. 네. 자, 소리로 바뀌었어요. 진동. 바뀌었고요. 진동이 됐죠? 자, 누르시고요. 갤러리. 나왔고, 자, 나오면서 돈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누르고 난 다음에 누르고 알람. 알람이 나왔죠? 누르시고 다시 오늘의 날씨. 이래도 이제 오늘 날씨를 보고요. 자, 많이 쓰는 게 계산기예요. 계산기가 나왔어요. 자, 이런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한 번 할 때마다 돈이 5원씩 올라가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195원이 올라갔잖아요. 자, 카톡. 이렇게 200원이 올라가면 요걸 누르시는 거예요. 눌러서 포인트를 바로 전환을 해 주셔야 돼요. 자, 누르시면 요게 전환이 됩니다. 적립이 됩니다. 그러면서 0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럼 이 적립된 돈이 어디로 가냐면 이 옆으로 적립된 보면 여기 이제 돈이 적립이 된 거예요. 자, 이걸 어떻게 내가 아니 아까 200원 밖에 안 했는데 돈이 7,000원이잖아요. 이게 이제 어떻게 생긴 거냐면, 자, 여기 자세히 보는 것처럼 내가 직접 한 게 3,000원이고 본인이죠. 3,000원이고 내 밑에 있는 1세대가 2,100원, 2세대가 2,300원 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설명을 좀 간단하게 조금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런 것처럼 누르고요. 집에서 놀면서 돈 버는 방법. 이름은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오냐면 앞에 다음이라든지 네이버라든지 아니면 유튜브라는 거를 넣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됐어요. 검색 엔진을 먼저 앞에 붙이는 게 중요하고요. 우리가 이 사용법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제일 쉽게 하는 방법은 누르시고 사용법.
사용법이라고 하면 이 바로앱 전화하는 사용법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용법을 보시고 뭐 금융기관이라든지 뭐 카톡 뭐 이런 것들, 뭐 오늘의 날씨 뭐 이런 것들을 쭉 할 수 있는데, 자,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얼마씩 올라간다고요? 5원씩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5원이 올라가는데, 그럼 이 5원이 올라간 거를 어떤 식으로 돈이 올라갔는지 설명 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내가 한 번 할 때마다 5원이 올라간다 그랬죠. 자, 5원이 올라가는데 우리는 나만 주는 게 아니고요. 그 위에 있는 분, 추천하신 분에게도 5원을 드려요. 그 후에도 5원을 드려요. 우리가 이제 후원방판이라 그래서 2세대까지는 우리가 수당을 주는데, 하루에 40회 정도를 지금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하루에 40회다 그러면 200원 정도가 적립이 되는데요. 내가 하루에 200원씩 30일을 적립을 하면 6,000원이 적립이 되는 거거든요. 자, 6,000원이 적립이 되는데 나만 6,000원 적립되느냐? 그게 아니라, 자, 위에도 6,000원이 적립이 돼요. 그렇죠? 자, 그 위에도 6,000원이 적립이 되는데, 자, 중요한 거는요. 내가 이렇게 내가 적립한 것이 위에 사람, 위에 사람에게 주는 것처럼 나도 2세대에 걸쳐서 적립을 받을 수 있는데요. 자, 무슨 얘기냐면 내가 10명을 소개를 했다 그러면, 추천을 했다 그러면요. 이분들이 6,000원씩 적립을 시켰다 그러면 10명이니까요. 나는 6만원이 적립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자, 내가 6만원 적립이 됐어요. 근데 이제 요 10명이 내가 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 10명이 또 10명씩 사람을 추천을 했다 그러면, 자, 나한테는 100명이 되겠죠. 10명이 10명이니까. 이분들이 6,000원씩 적립을 시켰다 그러면 나는 60만원이 적립이 되는데, 그쵸? 60만원 적립이 되는데, 그럼 내가 한 달에 번 게 돈이 얼마냐? 66만 6천원을 번 거죠. 적립이 되는 건데, 자, 내가 한 일은 뭐냐? 하루에 40번 정도 아까처럼 뭐 카톡이라든지 그런 걸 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10명, 내가 추천한 게 10명을 소개했을 뿐인데 하루에 200원 가지고 66만 6천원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200원 한 번에 5원 올라가는 거를 무시하지 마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약 200명 가까이를 추천했는데, 자, 예를 들어서 한 100명 정도를 소개를 했다, 내가 추천을 했다 그러면, 지금은 우리 웹 깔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우리 웹을 안 깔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깔으라 그러면 가서 이제 깔 수가 있는데요. 100명을 했다면 60만 원이거든요, 1세대가. 그러니까 2세대가 이 사람들이 10명씩만 해도 요게 1000명이거든요. 그러면, 그렇죠? 600만 원이 적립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에 내 것까지 6,000원 있으니까 내가 그러면 이렇게 내가 100명을 했을 경우에는 660만 6천 원이 적립이 되는 거죠.
160만? 와, 대박.
와, 대박입니다, 이거. <laughs> 여러분들이, 그럼 이 재원이 어디서 나오느냐. 자, 여기 보시면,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이버, 강남 성형외과.
그럼 이제 네이버에 가서 강남 성형외과가 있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별 성형외과라고 있잖아요. 자, 이걸 한번 클릭하는 순간 성형을 하기 위해서 검색을 했고 요 별 성형외과를 클릭하는 순간 네이버에 이 별 성형외과가 15만 원을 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클릭할 때마다 15만 원이거든요. 자, 이 네이버는 회원이 많으니까 지금 15만 원을 내는데요. 우리는 지금 현재 회원이 없거든요. 회원이 없다 보니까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게 무료 국제전화라고 있죠. 이것도 광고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여기에도 이제 우리가 광고가 들어갈 건데 어떤 광고가 들어갈 건지 나중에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카톡. 그럼 카톡 할 때마다 뭐 허용계 이렇게 쑥 지나갔잖아요. 그거 리워드 광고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30원이 들어와요, 저희한테. 한번 이게 리워드 광고가 나올 때마다. 그러니까 30원이 회사로 들어오면 그 중에 5원 놔주고 그 다음에 추천한 사람 그에 추천을 주면 15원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회사는 이 15원이 여러분이 돈 벌어가는 것만큼 그거보다 더 많이 회사는 돈이 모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톡도 많이 하시고 또 뭐 계산기도 많이 하시고 또 뭐 갤러리라든지 많이 활용해서 돈 많이 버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